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호 이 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 홍보 차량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유월 지자체 선거 시작한 지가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망설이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기호 이 번 한창수 그리고 군의원 후보 김은숙 가슴속에 꼭꼭 숨겨서 투표장에 여러분 가셔서 꼭 찍으려고 마음을 잡고 계시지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횡성군민 여러분들께 이렇게 홍보를 드리려고 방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요, 늘 우리 횡성군민 여러분들이 사랑을 주셨던 기호 이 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손을 흔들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제 왼쪽에는 바로 한창수 도의원 후보가 밖에 나가서 일을 잘하라고 내조 잘하는 한 사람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횡성군의 그리고 강원도의 도의원 후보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한 사람은 늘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늘 고생하시는 분들입니다. 아, 전국을 다 다녀보지만 여러분, 한창수 도의원 후보처럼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없습니다. 새벽 네 시면 일어나서 지역 구석구석을 잘 살피면서 어디가 낙후됐나, 어디가 잘못됐나 하면서 살피시는 분이 바로 지역의 일꾼이고 도의원 후보 한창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또 횡성군에 이번에 삼선의 도전장을 낸 군의원 후보 김은숙, 우리 횡성의 토백이죠. 그래서 기호 이 번 우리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군의원 후보, 여러분 김은숙 그리고 기호 이 번 나번입니다. 기호 이 다시 나번입니다. 여러분들 투표장에 가시면 한창수 도의원 후보 기호 이 번과 그리고 군의원 후보 기호 이 번 나번 여러분 꼭 선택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늘 선거 때만 되면 여러분, 우리 상인 여러분들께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횡성군에서 지난 삼월 구일 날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투표율로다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나라의 한 사람이 바뀌었는데 여러분들 뭔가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횡성군에는 바로 여러분들이 또 뽑아줬던 횡성군의 일꾼 유상범 국회의원과 한창수 우리 도의원 후보, 그리고 군의원 후보 김은숙, 여러분 같이 함께 어, 손을 맞잡고 우리 지역으로다가 어, 정말 많은 예산을 가져올 수 있도록 여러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옆에 우리 정운현, 네, 방곡리 사시죠? 정운현 후보도 옆에 오고 계시네요. 여러분들 어, 군의원 후보는 김은숙, 정운현, 그리고 도의원 후보 여러분 한창수 도의원 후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가 한창수 도의원을 우리 횡성 국민 여러분들이 압승을 시켜줘야 하는지를 제가 제 옆에 든든한 우리 여러분의 일꾼 한창수 도의원 후보께 마이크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 가치보다 우리 최영숙 교수님이 더 나은 소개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기초의원 두 번, 도의원을 한 번을 했습니다. 기초의원 두 번에서는 부의장, 의장을 했고요. 그동안 팔 년 동안 횡성 발전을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노력하고 또한 국민들과 소통하고 국민들하고 동적인 생활보다는 정적으로 잘 이어왔습니다. 또, 또한 도의원 하면서 많은 횡성군의 예산과 정책을 담아내기도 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횡성 군민 여러분, 특히 횡성 읍민 여러분, 그동안 사랑해 주시고 보담아 주시고 해서 감사드립니다. 횡성의 아들 한창수, 횡성이 키운 한창수, 횡성이 만드는 한창수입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시고 키워주시고 횡성의 아들로 잘 만들어주신 여러분에게 꼭 보답하겠습니다. 재선에 성공하면은 도의장에 출마하여 횡성에 더 나은 정책과 예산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자리는 우리 횡성군의 상징인 삼일 운동의 발상지입니다. 이런 의미 있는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하고 함께 만나게 된 것을 영광이고 또 함께 만날 수 있던 어떤 계기를 만들어주신 최영숙 교수님에게도 감사를 드리면서 구독자 여러분에게 더욱더 봉사하고 자주 뵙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횡성군민 여러분 기회를 주십시오. 기회를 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횡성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횡성군민 여러분, 바로 여러분께 왜 우리가 횡성군민 모두가 기호 이 번 한창수를 선택해야 하는지를, 도의원 후보 한창수 도의원 후보를 선택해야 하는지를 여러분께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횡성군에는 도의원 후보 든든한 일꾼 횡성의 토박이, 옆에는 오빠처럼 삼촌처럼 이웃집 아저씨처럼 여러분의 살림살이를 잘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일꾼입니다. 그리고 삼선 군의원 후보 김은숙, 여러분 압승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초지일관 열정으로 횡성 국민과 함께하는 희망 있는 우리 횡성 국민의 살림살이를 잘 챙기겠다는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이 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 그리고 군의원 후보 삼선 도전장, 여러분 바로 김은숙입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이 번입니다. 감사합니다.